대한민국 신도시의 출발주자이자 맏형격인 경기도 고양시. 우리에겐 일산이라는 지명이 더 자연스러운데요. 워낙 오래된 지역이다 보니 신도시라는 이름이 어색할 정도로 수십 년 차의 옛날 아파트들이 거의 대부분입니다. 반대로 도시의 역사가 있어서 상권과 학군, 편의시설 등에서는 완성도가 높은 것도 사실인데요. 그러다 보니 이런 인프라는 그대로 누리면서 이왕이면 새 집에서 살고 싶어하는 수요층이 두터울 수밖에 없습니다. 이 말의 뜻은 일산 지역에서 새 아파트는 흔치 않을 뿐더러 투자와 실거주로도 고려해 볼 수 있다는 얘기가 될 텐데요. 오늘 체크해드릴 줍줍 아파트 현장이 어쩌면 정답에 근접한 물건이 아닐까 합니다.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확인하고 마칠 텐데요. 결론적으로 선착순 계약자에게 주는 특혜가 있으니 구축 아파트가 지겨웠던 분들은 한 번쯤 방문해볼 만하다입니다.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 외에도 수도권에서 나오는 똘똘한 줍줍 물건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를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. 아파트 이름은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이고 일산 동구 식사동 천백십 번지 일 원에서 삼십사 층 네 개 동 오백이십구 세대로 이천이십칠 년 사월 입주 예정인 현장입니다. 주변 지역분들에게는 너무도 익숙한 일신건영의 브랜드이기도 하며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일산 신도시의 시작을 함께한 건설사로 고양시 주변에만 무려 육만 팔천여 세대를 공급했던 회사인데요. 우스갯소리로 고양시에서 보이는 아파트 단지 중 세 개 중에 하나는 일신 아파트다라고 할 정도입니다. 그만큼 일산 주민들에게는 친숙하게 여겨지는 브랜드가 십 년 만에 다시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. 전세대 호불호 없는 국민평형 삼십사 평이고 이번 주부터는 미계약된 일부 타입 한정 특별한 조건 변경을 시작한 줍줍 단지이기도 합니다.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은 새 아파트가 희소한 일산 지역에서 실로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축인데요. 이천십팔 년 일산자이 삼 차와 이천십구 년 이편한 세상 일산 어반스카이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고양 장항 제일풍경채 정도가 그나마 최근 분양했던 아파트들이지만 세대수를 모두 합쳐봐야 총 이천 세대가 되지 않을 정도로 아직도 새집에 목마른 지역이 경기도 고양시입니다. 바로 이 자리에서 나온 비교적 만만한 가격, 경쟁력 있는 분양가 현장이라는 게 매력이 될 수 있는데요. 특히나 잔여 물량 한정, 계약금 오 퍼센트 정액제와 발코니 확장 무상 제공이 지원되어 그만큼 초기 자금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. 전세대 팔십사 타입이며 낮은 층 육억 구천대부터 높은 층 칠억 삼천대까지입니다. 평당 분양가는 평균 이천칠십육만 원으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 풍동 이 지구에서 분양한 땡땡단지의 분양가에 비해 훨씬 저렴한 수준이며 인근 식사 이 구역 입주 이 년 차인 X아파트 실거래가에 비해서도 일억 원가량 낮은 금액이기도 한데요. 물론 세대수와 브랜드, 연식 차이와 입지가 달라 직접적인 가격 비교는 어려울 수 있지만 나름 선방한 금액대라는 게 팩트입니다. 또한 저층 필로티 설계로 인해 일 층이 없다는 특징이 있으며 이 층과 최상층 가격 차이도 크지 않아서 되도록이면 빨리 오셔서 같은 비용으로도 더 나은 세대를 찜해 가시는 걸 추천드리는데요. 연일 오르기만 하는 공사비와 물가로 인해 앞으로 새 아파트로 공급되는 현장들 중에서는 아마도 가장 낮은 가격대 물건이 될 것으로 예상되며 지금 한창 고양시 전체가 재건축 붐이 일고 있다고는 하나 실제 현실화되기까지는 꽤나 긴 시간이 필요하다는 것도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. 휴먼빌 일산 클래스원은 경의중앙선과 서해선의 풍산역과 백마역, 지티엑스-A가 정차하는 대곡역을 단지 앞에서 버스로 이용할 수 있는 위치이고 수도권 제일순환도로와 자유로, 고양대로를 통해 전국으로 연결되는 도로교통을 가졌는데요. 특히나 도보권 내에 열세 개의 초중고가 있어서 그야말로 교육 일 번지다운 입지이기도 합니다. 은행초등학교를 품은 초품아 단지이며 여기에 더해 풍동도서관과 풍동학원가, 백마학원과는 물론 수도권 탑쓰리에 들어가는 고양국제고등학교도 인접하고 있습니다. 또한 풍동 중심상가가 코앞에 있어 이마트와 뉴코아 아울렛, 동국대병원과 관공서 등 거의 모든 생활 인프라는 걸어서 다 이용할 수 있으며 풍동지구와 식사지구의 개발 호재로 인해 차후 시세 차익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는데요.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자녀 세대의 조건 변경으로 인한 초기 자금을 줄일 수 있다는 부분이 가장 눈에 띄는 점입니다. 내 돈 삼천만 원대로 한 채쯤 찜해갈 수 있으며 발코니 확장비 무상 지원과 중도금 이자 후불제로 인해 입주하는 이천이십칠 년 사월까지는 추가로 들어가는 돈이 없다는 게 메리트가 되며 중간에 언제든 전매를 노려볼 수 있다는 것도 깨알 같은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내가 이삼십 년이 넘어가는 구축 아파트에 살고 있거나 신축 수요를 겨냥한 투자를 고려하고 있다면 한 번쯤 진지하게 생각해 볼 만한 현장으로 여겨지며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시는 분들은 상단 번호를 이용하시면 되는데요. 다만 오늘 기준 줍줍 물량이 얼마 남지 않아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실 때쯤이면 모두 마감된 후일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임장 전 반드시 완판 여부를 먼저 확인해 주셔야 하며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 외에도 수도권에서 나오는 똘똘한 줍줍 물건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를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참고해 주세요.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